나이스 라인 개바보.
라인 지었어. 뭐야? 좀 왜 이렇게 빨라?
뭐가.
아니, 가만히 있어! 트레이 가만히 있으니 돼지야.
왜.
아니, 트레이도 힐 받으려는 게 자꾸 앞에서 무빙 치고 있어, 씨.
<laughs> 야, 초월 있다.
야, 뒤에, 리퍼 있다. 아, 싸벌레! 싸벌레, 싸벌레! 아, 뒤에 솜브라도 있어.
뒤에 솜브라.
안 돼.
솜컷.
야, 나 궁 있어, 궁 있어. 빠야, 안녕.
아, 사실 뒤로 빼. <laughs> 뭐야, 깜짝이야.
<laughs> 쓸 거야. 줄게, 줄게, 놔. 야, 써봐! 써봐!
이 정도는 약과야.
오. 아, 내 게이지 다 날라갔잖아.
나 근데 나 먼저 궁 써도 돼.
맘대로 해. 힐 주세요!
아, 나 죽는다!
완전 10 캐리 갑니다.
나이스!
싸벌레죠?
넌?
싸벌레.
싸벌레죠? 없이 싸벌레.
싸벌레, 오케이, 싸벌레.
없이 싸벌레. 마치 삼촌 같은 싸벌레.
게이지를 채워줘, 게이지를 채워줘, 게이지를 채워줘, 게이지를 채워줘.
게이지를 부탁해.
싸벌레죠.
싸벌레죠. 삼촌처럼 싸벌레죠.
싸벌레죠.
삼촌 얼굴 싸벌레죠.
자, 다.
여친 없어서 싸벌레죠. 아무것도 못하죠.
싸벌레죠. 한조 싸벌레죠.
선수 싸벌레죠. 덕규TV 구독하죠.
싸벌레죠. 궁 맞다, 궁 맞다.
아, 오케이. 아직 궁 쓰면 안 되죠. 아직 궁 쓰면 안 되죠. 왜냐면 내가 쌉캐리하기.
따라와, 따라와, 네, 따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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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나 바로, 나 방벽 주셈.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
오케이, 오케이. 네, 싸벌레죠.
싸벌레, 싸벌레.
이거 가면 안 돼. 우리 거점 가면 안 되죠.
싸벌레, 싸벌레. 어딨어, 얘네? 니 있어? 얘네 안 와.
오케이. 뭐야, 안 오죠? 안 오죠?
싸벌레, 싸벌레. 맥크리 싸벌레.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뭐야, 나 왜 뻥 줬어. 나이스.
겐지 싸벌레.
나이스, 나 살리려고 궁 줬다, 나한테. 아나.
정클레도 싸벌레. 어, 나도 싸벌레. 팟지 먹여주고 싶어.
집 앞에. 모였어, 애들 모였어, 모였어.
어디, 어디, 어디?
뒤에 주, 앞에, 앞에.
오케이, 글로 갈게.
뭐 했어?
아니, 아직 없어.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내가 없어.
뭐 했어? 뭐 했어?
모였어, 아직 안 모였어, 안 모였어. 모였어, 모였어, 모였어. 아직 안 모였어, 모였어, 모였나?
아, 뭐야, 뭐 했어?
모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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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어.
뭐 했어? 확실해?
어, 확실해.
아니야, 얘네 따로 있어.
지금 모아봐, 모아봐.
아니, 지금 따로 있어. 모았어! 잘가.
주방 줘야지!
아, 줬어. 나 줄거 다 줬어, 이 바보야.
아, 뭐야, 정크랫 미친.
내가 캐리하면 돼. 내가 캐리하면 돼.
안 돼, 이거 주지 마. 이거 줘야 돼, 줘야 돼. 그냥 줘, 자, 줘, 제발 줘, 삼촌. 내 소원이야, 제발. 저 거점 줘. 나이스, 아빠 간돌라시.
줄까, 이거?
어, 주자, 주자, 주자.
어딨어, 어딨어?
난 가만히 있는다.
아!
나이스. 환상의 나라다, 제 중간에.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일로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싸벌레요.
나 빨래! 우리 팀 이 와중에 겁나 열심히 하고 있어.
근데 너무 열심히 해. 막지 마! 안 돼!
아, 뭐야! 나 거기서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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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와. 오케이.
아직 모으지 마. 모아, 모아.
모았어!
모아봐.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팟지다. 됐다. 됐다. 과연, 두군, 두군, 삼군, 사군. 오, 됐다, 됐다, 됐다.
와우.
게이드?
편안.
오, 오?
어?
어디서? 뭐야, 그 다음에.
삼촌 하나 해주셈.
안 돼!
아, 궁 있다, 궁 있다.
쏘리 간다.
와, 겁나 세, 애들.
당연히 세지. 나도 세! 근데 와, 얘네 힐. 힐 장난 아닌데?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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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와. 왜? 아, 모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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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줄게.
다 묶어야지. 전차, 전차. 목표 조심. 팔아야 돼, 삼촌.
오케이! 싸벌레 컷.
목표 조심. 아이, 미안해.
오케이.
뭐야.
아, 이 눌렀는데.
아, 왜, 나 가능함? 나 호응 가능해?
힐 주세요, 힐 주세요.
지금 쓰는 것도 나쁘지, 나빠.
썼다! 썰어라, 썰어라, 썰어라! 튕겨내!
와! 와!
아!
아!
<laughs> 4검이야?
어!
오, 나이스!
어!
선물 줄게, 로버트. 안녕.
어!
한 명 나갔죠?
개꿀이죠?
드디어 네가 사검을 하는 거 보다니. 사검을 하는 거 보다니.
쟤 뭐야, 쟤, 아나.
아, 나 자고 있어. 안 돼.
와, 나 센스 지렸다, 미친.
복수해줄게!
근데 삼촌 묶은 거 하나도 없었다, 알아?
아, 나. 아니다, 못 갔다, 바보야.
삼촌 아니, 내가 다 아나 뽕 줘서 잡은 거임.
아니야.
아, 한번 팟지 봐봐. 삼촌 묶은 거 하나도 없어.
만약에, 내가 묶었으면은 니 삭발하기.
오케이.
근데 한 대부터 저 안쪽으로 넣고.
겐지 튕겨내는 거 조심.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썼어, 썼어.
집 써봐, 써봐, 써봐.
아, 야, 비. 아, 야, 아니, 써봐.
나이스.
야, 썼어, 썼어!
써봐, 써봐.
나이스, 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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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라. 썰어라, 썰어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아, 나 왜 죽었어? 나 뒤에 숨었는데. 나 블루에 뒤에 숨어 있는데. 이게 죽는다고?
쟤네. 내가 라인 궁 피해볼게, 알아서.
오, 아니, 3절 라인공 막을 수 있어.
아, 나 그냥 방법만 줘, 그러면. 근데 루시오 궁 있을 수도 있다, 비트.
다 모아간다, 다 모아간다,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아니, 써, 써, 써.
아니야, 쓴다. 썼어! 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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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썰어라, 나 썰어라. 나 썰어라, 나 썰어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뭐야! 나 숨었잖아.
우후.
이제 나 비트 써서, 비트 때문에 못 이제 겁 못 썼다, 비트 때문에. 이거 삼촌이 뺏으면 안 돼. 삼촌이 뺏으면 안 돼.
내가 못 뺐어, 이거 아니야. 나이스. 대가리, 어, 뭐야. 안녕.
오, 삼촌 나온 거 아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촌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야, 너. 어? 나야?
아니, 뭐해! 아니, 마지막에 3명 받으면 어떡해.
몰랐지.
아, 죽이지 마야지. 아, 내 팟지.
아, 얘네가 못하는 거 어떻게 하냐?
아니, 팟지. 아, 내 팟지!
<laughs> 아니. <laughs>